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오늘도 언니들이 없네.
외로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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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마!
어, 언니! 라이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언니, 근데 옷이 왜 이래요?
옷이 왜 이러니? 기다려봐. 아직 완성이 안 돼서 그래. 짠! 어때? 미니언즈 코스프레야!
우와! 언니, 대단해요.
아하하, 빠빠빠 빠바나나 빠빠빠 바나나 포테이토.
와, 진짜 똑같아요, 언니.
<laughs> 어, 부러워하는 것 같은데 바나나. 그럼 너도 미니언즈로 코스프레 시켜줄까 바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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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 괜찮습니다.
어허, 이거 봐라. 이렇게 강한 부정을 하는 거는 원래는 이렇게 강한 긍정이라고들 하던데. 좋았어. 그럼 넌 눈 한 개 달린 미니언즈로 코스프레 시켜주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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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싫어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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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바나.
창피하단 말이에요. 아, 싫어, 싫어, 싫어요.
어?
어? 이거 무슨 소리지?
어, 그러게. 한번 찾아가 보자. 미니언즈 출동! 바나나 따봉.
아,
에헤.
어, 초라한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나나.
어이 그래, 그 두루미랑 라이로구나.
아, 근데 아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아유, 시골에서 이 복숭아를 보내줬는데 내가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었어.
아, 아, 그러시구나.
어, 혹시 너네 복숭아 좋아하니?
우와, 완전 좋아해요, 바나나.
아이고, 라이는 바나나를 좋아하는구나. 근데 지금 바나나는 없어. 이거 복숭아뿐이야.
아니요, 저도 이거 완전 좋아한다고요, 바나나.
아니, 그러니까 바나나는 없다고. 이거 복숭아야.
아, 아, 그러니까 어, 저희 복숭아 완전 좋아해요.
아, 그래? 그럼 잘 됐다. 이거 너네가 가져가서 먹어.
우와, 감사합니다, 바나나.
아니, 복숭아라고, 복숭아. 바나나는 없어.
알고 있어요, 바나나.
야, 너 어른이 얘기를 하면 안 듣니? 복숭아라고.
아저씨는 어린이가 얘기하면 안 들어요. 알고 있다고요, 바나나.
계속 바나나라고 하네.
바나나.
<laughs> 쟤 좀 봐, 진짜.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아줌마 안녕하세요.
안녕. 어, 근데 이게 뭐야?
아, 복숭아예요.
초라한 아저씨가 주셨어요.
어, 딱 보니까 어, 요게 딱복이고 요게 물복이네.
응? 딱복이 뭐고 물복이 뭐예요?
아, <laughs> 이렇게 딱딱한 복숭아를 딱복이라 그러고 이렇게 물렁물렁한 복숭아를 물복이라 그러지.
어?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단단해서 씹었을 때 아삭아삭한 딱복이 좋아요.
아이, 라이언이 복숭아 먹을 줄 모르네. 복숭아는 한 입 딱 베어 물었을 때 과즙이 폭발하는 말랑말랑 물복이 최고죠.
아, 야, 일단 앉아봐.
아, 야, 진짜 진짜 웃기네.
일단 앉아, 같이 앉아. 아,
야야, 두루마, 잘 들어봐. 어. 이 딱딱한 복숭아는 말이야, 이렇게 딱딱한 복숭아를 먹고 있잖아. 먹고 있는데 뭐, 의자에 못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그러면 이렇게 먹다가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못을 박을 수도 있어.
어, 라이언이 이 물복숭아는요 물이 엄청 많아가지고 여름에 물풍선 대신에 이렇게 던질 수도 있거든요.
야, 하나도 안 아플 것 같거든. 잘 들어봐. 이 딱딱한 복숭아는 말이야, 내가 이렇게 먹고 있는데 누가 야, 한 입만 하고 이렇게 다가왔어. 그러면은 이렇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뚝배기를 딱 때려가지고 기절시킨 다음에 나 혼자 먹을 수도 있어. 호신용으로도 가능하단 말씀이지.
와, 라이언이 이 물복숭아는요 물이 엄청 많아가지고 여름에 이 샤워도 할 수 있거든요.
야, 무슨 물복숭아로 샤워를 해. 진짜 얘 진짜 오바 싸빠다.
아, 그러면 언니는 뭐, 뭐 딱딱한 복숭아를 뭐 먹을 거
저기 너 벌코야. 어, 벌이다. 벌이 날라온다.
얘들아,
야, 어, 이거라.
왜 막?
얘들아, 얘들아. 야, 너 이런 거 가지고 싸우고 그래, 어? 복숭아는 뭐니 뭐니 해도 자, <laughs> 이 납작 복숭아가 최고지.
엄마, 그거 납작 복숭아 아니에요. 그거 내가 아까 오다가 모르고 실수로 깔고 앉아가지고 찌부러진 복숭아인데요. <laughs>
어쩐지 옆구리 터져 있었구나. 노생각 노생각. 어차피 먹으면 엉덩이로 똥 돼서 나오니까. <laughs> 자, 엄마가 씻어올게.
아, 네.
주세요. 아, 자, 복숭아 대령이요.
우와, 빨리 먹고 싶다.
자, 엄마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 네. 이렇게 복숭아를 한 입 크게 베어물면
와.
어? 근데 아줌마 복숭아 껍질도 안 벗기고 드세요?
음, 노생각 노생각. 이 복숭아 껍질에는 혈액순환, 해독작용, 그리고 피로회복에 좋은 요소들이 있다고.
어, 음, 그래도 나는 복숭아 털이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 방법을 써야겠구만. 이야, 복숭아 털 다 뽑아버리겠다.
아, 언니 그렇게 해서 언제 다 뽑아요?
와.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어떻게?
야, 이렇게 해야지 빨리 먹을 수 있죠.
우와!
<laughs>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못 써. 아, 복숭아 껍질이 먹기 싫으면은 깎아 먹으면 되지. 아, 저기 가서 앉아있어. 엄마가 깎아가지고 갈게.
와, 네!
아, 자. <laughs> 자, 맛있겠지? 이거 먹어봐.
맛있겠다, 엄마 짱!
<laughs>
우와.
음, 너무 맛있어요.
에이, 물복숭아가 뭐가 맛있어? 아, 음, 역시 단단한 복숭아가 맛있다.
어, 근데 아줌마 이 껍질 버릴 거면 저 주세요.
응. 껍질은 뭐 하려고?
아, 이 복숭아 껍질로 복숭아물 드리려고요. <laughs>
<laughs> 아, 두루미 바보야. 야, 껍질로 어떡해 복숭아 물을 들이냐. 아, 진짜 바보 같아. <laughs> 이렇게 먹는 부분으로 복숭아 물들이는 거야. 이렇게 씹어가지고 이렇게 뱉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우, 이 녀석들아.
<laughs> 알겠지?
이거는 이 복숭아를 물들이는 게 아니라 봉선화라는 꽃으로 봉숭아 물을 들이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아우, 됐어. 이제 복숭아나 먹어, 얼른. 자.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줌마, 저도 한번 깎아볼래요.
그래, 그래.
아니, 아니?
올.
아, 근데 복숭아가 너무 말랑말랑해서 껍질이 잘 안 깎이네요.
아, 아유, 두루마.
아이씨.
그거는 칼로 안 깎아도 돼. 막 이렇게 손으로도 할 수 있단다.
우와! 우와! 복숭아 껍질 벗기기 선수 같아요.
와, 엄마 짱이다!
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와, 와, 와. 우와, 이 가격 보세요. 우와!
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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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머, 이거 빛감 보소. 이거 선도 보이시죠?
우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에이에스엠알. 어? 사라졌어. 입에 넣었는데 사라졌어. 녹아가지고 싹 사라지네. 이 과즙이요. 이게 목을 탁 치고 내려가는데 나이아가라 폭포수가 싹 라라라라라 하고 타고 흐르는 것 같아요.
아! 아, 라이의 오버가 심하네.
아이, 그러니까요. 뭐 복숭아 한 입 먹었는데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나와요. <laughs>
한번 유튜브, 유튜브 하는 유튜버처럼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거 봐.
<laughs> 아니, 근데 이 복숭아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는 한데.
어, 그럼 해주세요.
하, 근데 우리 집에는 재료들이 없단 말이지.
아, 그렇다면 저에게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들 저를 따라와랄랄라이.
어, 따라와라라라라.
알았다, 라라라라.
에헤헤.
<laughs> 역시 급식실에서 몰래 훔쳐먹는 게 제일 맛있어. <laughs>
아, 짠! 급식실에는 없는 재료가 없답니다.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복숭아로.
예!
어, 음, 음, 그 누구세요? 아, 라이랑 두루미구나.
뭐예요, 라바쌤? 또 급식실에서 뭐 훔쳐먹고 있었죠?
라이야, 뭐 훔쳐먹기 뭘 훔쳐먹어? 내 도둑이니 내가? 어, 내 학교 잘 됐는지 뭐 문제 없는지 순찰하고 있었어요.
라바쌤, 입이나 닦고 얘기하세요.
아,
아우, 라바쌤 안녕하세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라바쌤 그렇게 배고프시면 우리 복숭아 노나 먹어요.
이야, 이 복숭아 왜 이렇게 많습니까? 아, 제가 복숭아 진짜 좋아하는데. 아, 여러분들, 이 복숭아 그냥 먹는 것보다 요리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는 거 모르, 모르시죠? 한번 잡사볼랍니까?
네.
자, 여러분들, 복숭아 가운데다가 요래 이렇게 칼집을 내줍니다.
와.
칼집을 내준 다음에 요거를 바로 비틀면
우와!
이렇게 씨를 아주 쉽게 제거할 수 있죠. 난 역시 천재. <laughs> 그 다음에 이거를 채를 썰어줍니다. 좀 썰어준 다음에 미리 준비한 이 비빔면 위에다가 이 복숭아를 바로 올려주면은 짜잔! 복숭아 비빔면 완성!
우와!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저 먹어볼래요.
먹어봐 먹어 먹어.
우와, 우와, 우와.
복숭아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
우와, 같이 해서.
같이 같이 딱 같이 딱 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야!
먹어봐 먹어봐 먹어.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요.
자, 우리 별난 어머님 드셔보세요.
자자자자자. 자, 여기에 같이
해가지고
예, 복숭아를 올려가지고 올려서
자, 올려가지고. 자,
올라가지고 복숭아 올려가지고.
드셔보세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와.
음, 너무 상큼하다.
음, 맛있어요?
우와!
아이, 당연하지요. 이거 내가 만든 건데. 난 역시 천재.
우와!
이제 제 차례인가요?
와.
<laughs> 자, 이제 복숭아 윗부분을 이렇게 살살살살 잘라주고, 이제 숟가락으로 요 씨앗을 이렇게 파주면 돼요, 이렇게.
어, 뭐 하려는 거지? 예. 아, 씨앗을 판다고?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씨앗을 딱!
우와, 씨만 썩 나오네?
자, 이제 그릭 요거트를 딱 퍼서 이렇게 살살살살 안에 넣어주는 거지.
우와.
자, 이렇게 넣어주고 냉동실에 삼십 분만 얼리면 되는 거지.
이것도 처음 본 레시피.
<laughs> 이렇게 살짝 얼은 복숭아를 시리얼 위에 이렇게 올려주고.
이야, 비주얼 좋네.
우와.
우와.
자, 응.
예.
그리고 요 꿀을 요 위에 살살살살 뿌려주는 거죠. 이렇게.
우와. 이야.
이렇게 뿌려주면 복숭아 그릭 요거트 완성!
이야.
와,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자, 요거 먹을 때는 요 뚜껑을 이렇게 제거해주고 가운데를 이렇게 살살살살 잘라주면 우와, 너무 맛있겠죠?
우와. 우와. 이야, 이 별난 어머님이 진짜 솜씨가 보통이 아니 뭐든 다 잘하시겠어요.
아, 됐어요.
우와.
얼른 먹어봐요.
우와.
알겠습니다.
우와, 두루미 하나 먹어봐. 두루미 하나 먹어봐.
엄마 이거 더 잘라주세요.
어, 알았어. 자, 어, 두루미 먹어볼래?
우와!
우와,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우와! 진짜 맛있어. 와! 와, 너무 맛있어요! 저 이거 하나 연하상수 갖다 줘도 돼요?
음, 너무 되지.
아, 감사합니다, 아줌마.
잘라줄게, 잠깐만.
네, 잘라주세요.
와, 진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와, 맛있어?
갖다 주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그, 그렇게 맛있다 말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자. 나도 한번 먹어보자. 간다.
소나기 펀치!
딱지야! 하나 둘 셋 넷 치킨 먹어도 배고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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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발 먹어도 배고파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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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요. <laughs> 야, 딱지야. 어, 근데 노래 불렀더니 더 배고프지. 어, 야, 뭐 먹을 거 없어?
어, 나 없는데.
어,
연하상수!
어?
내가 널 위해서 맛있는 걸 가져왔어. 복숭아 그릭 요거트야.
우와, 맛있겠다. 나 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 고마워, 두루마.
아,
야, 두루마 두루마 나도 하나만 먹으면 안 될까?
아, 인성 쓰레기 목린이가 연하산수 거 다 뺏어 먹을 것 같은데. 목린아, 널 위해 더 맛있는 걸 준비했어.
어, 그래?
이거 먹어.
어, 야, 두루마, 이거 복숭아 씨잖아.
그 복숭아 씨를 입에 넣으면은 달콤하고 향기로운 복숭아 맛이 난다고.
이게 복숭아 맛이 난다고?
어.
오, 알았어, 한번 먹어볼게. 우와, 야, 진짜 복숭아 맛이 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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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무리 빨아도, 음, 음, 줄어들지가 않아. 평생 먹을 수 있겠다. <laughs>
아휴, 목린이가 멍청해서 다행이다.
음.
<laughs> 아니야, 나는 연하상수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두루마, 우리 같이 먹자.
<laughs>
그래? 그럼 내가 두루미 더 행복하라고 더 맛있게 먹어줄게.
야, 이거 하나도 안 녹아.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많이 먹어. <laughs>
우리 급식왕이 서울 코엑스랑 부산에서 하는 거 알고 있지? 근데 성남에서도 하게 됐어. 근데 성남 친구들이 잘 모르더라고. 성남에 있는 친구들이랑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 많이 많이 뮤지컬 보러 와. 많이 와.
오늘은 성남에서도 우리가 뮤지컬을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
<laughs> 생글아, 예매 어디서 하지?
만나자구. 인터파크에서 예매할 수 있다니.
아,
싱글싱글.
많이 보러 와. 우리 전부 다 나와. 전부 지금 뮤지컬 연습하고 있어. 전부 다 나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안 누르면 소나기 벗이 날린다!
야!